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우아빠입니다. 왠지 오늘 제 목소리가 더 떨리고 뭔가 목소리가 좀 더 흥분되고 그래 보이지 않으시나요? 제가 뭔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할 이야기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 하게 될 때 왠지 더 뭔가 목소리도 커지고 신나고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왠지 영상을 촬영하는 주제를 제가 딱 고를 때 야, 이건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시작 전부터 제가 막 흥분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제가 오늘 최근에 읽은 책 한 권을 들고 왔습니다. 책 제목이 뭐냐면 1% 부자의 법칙이라는 책이에요. 사이토 히토리라는 일본 분이 쓰신 책인데, 이 사이토 히토리란 분은 어떤 분이냐면 그 일본에서 가장 그 세금을 많이 낸 1등. 그러니까 모든 사람 다 합쳐서 세금을 가장 많이 낸 사람이니까 돈을 가장 그 해 많이 벌었던 사람에 항상 10위권 안에 1등도 한 적이 있고요. 그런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버시고 성공하신 분인데, 이분은 뭐 자기를 세상 밖으로 드러내진 않고 이렇게 책을 통해서만 사람들에게 자기의 생각을 전달하는 사람이라고도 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왜 흥분을 했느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은우와 함께 또 서점에 가서 즐거운 또 서점 그 나들이를 했는데요. 책을 한 5권쯤 사왔어요. 너무 신나가지고 막 5권쯤 사왔는데 그 중에 한 권이 이 책이었어요. 근데 이 책은 그냥 제목만 보고 샀습니다. 내용을 아예 안 봤어요. 제목이 1% 부자의 법칙이라는 딱 그 제목을 보는 순간 아, 이거는 내용을 볼 필요 없이 그냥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샀습니다. 예, 그리고 집에 와서 읽는 내내 상당히 놀랐어요. 정말 상당히 놀랐는데 오늘 제가 왜 놀랐는지 그 이야기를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 부자는 과연 얼만큼 부자일까가 궁금하더라고요. 이 책을 사서 이제 은우랑 같이 맥도날드에서 이제 햄버거를 먹었는데, 햄버거를 먹는 동안에도 제가 이 책을 계속 만지작거리니까 은우가 요즘에 이제 저의 목표를 잘 알거든요. 제가 이제 그 부자가 되겠다 막 주변에 하도 막 떠들고 다니니까 은우도 당연히 알죠. 근데 1% 부자를 은우가 딱 보더니 1% 부자는 돈이 얼만큼 있어야 돼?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잘 모르겠다. 나 1% 우리나라에 1% 부자가 얼마를 가진 사람인지 모르겠으니까 은우에 한번 검색 한번 해볼래? 그래서 은우가 검색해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1% 부자는 33억 정도의 재산을 가진 사람이 우리나라 1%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재산으로. 그걸 듣는 순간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머릿속으로는. 33억? 불가능해 보이지 않는데? 라는 <laughs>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보다 한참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왠지 1%라고 하면 진짜 들어가기, 특히 그게 부자의 기준이라면 정말 불가능에 가깝게 예전에는 느껴졌었는데 최근에 저는 그냥 이렇게 말을 들으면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은우한테 야, 해볼 만한데? <laughs> 네, 이런 말을 문득 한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 도대체 1% 부자의 법칙이라는 건 과연 무엇일까라고 이 책을 이제 쭉 읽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와 유사한 책을 몇 권 더 읽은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엄청나게 성공한 부자, 그냥 부자들 말고요. 예, 어마어마하게 성공한 부자들은 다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 책을 읽고서 또 알게 되었습니다. 확신하게 되었던 거죠. 그게 무엇이냐면 보통 이제 이런 책을 읽게 되면 저도 이거 내용을 안 보고 그냥 샀다고 그랬잖아요. 아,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뭔가 설명을 해줬나 보다. 어디에다 투자라는 말이 들어있나? 혹은 어떤 사업을 하면 당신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사람의 성공담을 담은 내용인가? 뭔가 알 수가 없잖아요. 제목만 보면. 보통 근데 우리나라의 대략 유명한 그런 자기계발서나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을 보면 대개는 자기가 어떤 방식으로 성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쓰잖아요. 뭐 어떤 사람은 부동산으로 성공했다, 어떤 사람은 주식으로 성공했다, 뭐 어떤 사람은 무슨 사업을 했다. 그럼 그 이야기들이 이 안에 담겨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도 어떤 사람일까 하고 무슨 일을 해서 이 사람이 부자가 된 걸까라고 기대하면서 책을 읽었는데요. 책의 내용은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1% 부자의 법칙이라는 것은 그런 내용들이 전혀 아니었어요. 예. 어떤 내용이 주로 담겨 있느냐면 내가 세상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 그 얘기만 하고 끝났습니다. 야, 정말. 예. 근데 그 태도라는 게 어떤 태도냐면 뭐 다들 예상을 하겠지만 그냥 모든 일에 되게 긍정적이고 밝고 항상 기분 좋고 행복한 마음을 가져라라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혹은 저 같은 사람이 여러분 성공하시려면 행복한 마음을 가지셔야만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이 사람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라고 말하실 거 아니에요? 무슨 되도 않는 소리 떠들고 있어. 이렇게 저도 아마 생각할 거예요. 누군가가 어줍지 않게 성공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한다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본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번 사람이잖아요. 늘 상위권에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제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재산과 성공을 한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할 땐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지죠. 어?
이거 뭔가 다른 무언가가 당연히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당연히 저는 최근에 이런 종류의 사람들의 책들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에 100% 공감하면서 읽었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당연히 뭐 이런 이야기가 다 있어라는 마음을 가지고 읽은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책을 읽다 보면 이런 내용을 담은 내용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저의 태도, 삶을 살아가는 태도부터 바꾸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알겠죠. 세상에는 정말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요. 저도 최근에 많이 느낍니다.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잖아요. 최근 주변에다가 이렇게 좀 해볼래? 아니면 야, 이런 게 좋대. 이런 거. 그러면 대부분 돌아오는 대답이 긍정적인 대답보다는 부정적인 대답이 많아요. 에이, 그거 되겠어? 라든지 아니면 아, 나는 그거 시간이 없어서 안 돼 라든지 혹은 나 그거 해봤는데 잘 안 되는 것 같던데 라든지 뭐 그런 종류의 이야기들이 대부분의 리액션들이 아주 강해요. 그냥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 그래? 그거 나도 한번 해볼까? 나도 그 책 한번 읽어볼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한 100명 중에 한두 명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와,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이런 이야기들을 받아들이는 걸 정말 힘들어하는구나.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강조하듯이 세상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성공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을 보고는 많은 분들에게도 꼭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실 거 아니에요. 아, 이 사람 또 무슨 이상한 책 읽고 와서 이상한 이야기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런 책 한 권만이 쓰여진 얘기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이 책은 절대 이 이야기, 그러니까 이런 책 이야기를 읽으면 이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무슨 단체 회의라도 하나? 뭔가 1년에 이런 나라도 다르고 연도도 다르고 이미 돌아가신 분들도 있는데 아니 그분들끼리 무슨 공동 커뮤니티라도 있나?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서로 간의 대화나 생각의 공유를 전혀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상위, 그러니까 부자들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나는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야. 나는 당신을 만나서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아. 뭐 이런 일이 대부분이에요. 이런 이야기는 그냥 다 그거예요, 다 그거. 예. 끝날 때까지 그런 얘기가, 심지어 저에게 뭔가 안 좋은 그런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아 그래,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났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조금 뒤에 일어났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더 심할 수도 있었잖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물건이 떨어져서 내 발등을 쾅 찧었어요. 그럼 아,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어, 발등에 왜 이런 게 찍히고 난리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와, 이거 내 머리에 맞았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나는 진짜 운이 좋다. 다리에 맞았으니까 망정이지. 이런 식으로 항상 모든 상황을 바라볼 때 긍정적인 측면으로 상황을 이해하고 해석하려는 능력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런 책들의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좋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이려고 해요. 물론 이 책에서 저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도 되도록이면은 제가 긍정적으로 이해하려는 마음을 그냥 오픈 마인드죠. 열린 마음으로 웬만한 사람들의 말을 그냥 경청하고 듣고 제가 할 수 있으면 최대한 그와 비슷한 방식으로 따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제가 행동 패턴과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온 결과, 그 결과가 지금 현재 제 모습이잖아요. 와, 정말 엄청난 차이. 제가 무언가를 막 노력해서 얻은 어떤 차이보다도 더 어마어마한 차이로 저 스스로가 재정적인 측면이라거나 저의 행복도, 제가 가지는 행복도라든지 아니면 제가 삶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혹은 이런 독서량, 이런 모든 것에서 제가 과거에 저를 월등히 뛰어넘고 있거든요. 10년 전에 저를 거의 대부분의 수치에서 제 개인 능력으로는 다 뛰어넘었다고 할 수 있죠. 40대에서 50대로 넘어가는 이 10년 동안 과거에 제가 해왔던 그 모든 능력치가 다 그냥 다 넘어섰어요. 다. 그러니까 인생 최대치의 능력치를 지금 현재 저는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 게 너무 놀랍잖아요. 제가 생각해봐도 저는 20대, 30대 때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노력했었거든요. 지금보다. 생각해보면 공부도 더 많이 하고요. 그런데 왜 40대에서 50대 사이에 내가 이렇게나 많은 변화를 겪은 걸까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냥 긍정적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뭐든지 그래, 내가 부자가 되면 왜 안 돼? 나도 당연히 부자가 될 수 있지 라는 생각으로 바꾸거나, 나 같은 사람이 왜 유튜브를 하면 안 돼? 유튜브로 내가 왜 성공하면 안 되는 걸까? 나는 왜 뭐 유튜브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영상을 찍으면 안 돼? 당연히 나도 할 수 있는 건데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당연히 그와 부합한 행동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뒤따라오면서 저를 변화시키는 거죠. 제가 변하니까 당연히 주변 상황도 변하게 되고 뭔가 긍정적인 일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죠. 제 주변에. 그런 것들이 시너지가 일어나면서 이 책에서는 도미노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좋은 일들이 계속 도미노처럼 일어난 거예요. 그 사람에게. 계속 확장되면서 물결이라고도 이야기하고 파동이라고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파동을 치듯이 점점 점점 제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거죠.
상상만 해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에이, 그건 은우 아빠가 뭐 저렇게 살아가니까 저런 생각할 수 있겠지라든지, 아이, 은우 아빠는 그래도 뭐 책을 평소에 많이 읽으니까 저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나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는 한 내 삶의 변화를 가져오기가 생각보다, 저도 과거에 그랬었잖아요. 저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이렇게 한쪽에 치워버리고, 아, 이건 나와 맞는 책이 아니구나, 이 사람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책 그냥 치워버리고 다른 책 읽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런 거 그냥 스폰지처럼, 요즘은 제가 그냥 스폰지가 된 것 같아요. 다 빨아들여 그냥. 모든 지식과 지혜와 경험과 이런, 이 사람과 저를 비교나 가능하겠어요? 이 사람의 재산과 저의 재산을 비교할 수조차 없는데, 이런 비교할 수조차 없는 사람이 쓴 이 책을 제가 뭐라고, 저 따위가 뭐라고 이거를 부정하면서 그래, 저 사람과 나는 달라, 저 생각은 틀렸어라고 얘기를 할 그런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진짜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내가 못 받아들이는 이유를 계속 찾는 거지. 아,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거는 이 사람이 부자가 됐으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계속하는 이상 나는 평생 동안 변하지 못할 거 아니에요. 평생 동안 이 사람이 가진 어떤 지혜와 뭔가 이 사람이 가진 어떤 노하우들은 나는 전혀 배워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가 지금 잘 되고 싶으신 분들이 저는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뭔가 잘 되고 싶다. 유튜브로 성공하고 싶다. 그렇다면 마음을 최대한 열어주셔라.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고 주변 사람들이 그냥 좋다는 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해보셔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어떤 분야든, 뭐 공부면 공부, 사업이면 사업, 뭐 장사면 장사, 혹은 이런 유튜브면 유튜브, 모든 일을 내가 할 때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걸 대한다면, 저는 성공 확률은 뭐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이렇게 1% 부자가 되는 것도 언젠가는 노려볼 수 있겠죠. 당연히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생각에 대한 걸 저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런 생각. 근데 이 생각이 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지에 대해서는 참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내가 좋은 생각을 가진다고 해서 어떻게 세상이 나에게 좋은 일들을 가져다 주지? 라고 저도 과거에 의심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 이게 무슨 종교적인 건가? <laughs> 뭔가 무슨 미신적인 건가 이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건 해보시면 알게 돼요. 아, 왜 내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좋은 생각들을 가지면 나에게 좋은 일이 벌어지느냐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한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저의 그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에게 좋은 행동 변화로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